자유인의 선택. 리더의 아침을 깨우는 오 분 고전 칼럼. 예순 번째 칼럼. 용기란 무엇인가? 페르시아와의 전쟁이 끝난 후 그리스 도시국가들은 아테네와 스파르타를 주축으로 양분되어 내전을 벌였습니다. 바로 이십칠 년간 계속된 펠로폰네소스 전쟁이었습니다. 동맹의 반대 진영 국가를 상대로 한 전투가 잦았던 당시 청년들은 중장보병 또는 기병으로 전투에 자주 참전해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유시민에게 최고의 화두는 조국의 승리와 자신의 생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혼돈의 시대에 조국의 안위와 가문의 영광을 위해 청년들에게 필요한 덕목은 용기였습니다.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전투술과 불굴의 의지가 요구되었습니다. 부모들은 용맹한 청년을 어떻게 길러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두 부모가 두 장군에게 자녀 교육에 대해 조언을 구하는 자리에 소크라테스가 참여해 나눈 이야기가 플라톤의 대화편 라케스에 담겨 있습니다. 장군 니키아스는 자유인이라면 중무장술과 전투술을 배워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나아가 전쟁에서는 모든 상황에서든 두려워할 것들과 대담하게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암, 이 용기라고 말합니다. 반면에 장군 라케스는 대오를 지키면서 적들을 막아내고자 도망치지 않는다면 그는 용감한 사람이라며 굳이 특별한 전투 기술을 따로 배울 필요는 없다고 반박합니다. 소크라테스는 대립되는 두 장군의 의견 모두 일면의 타당성만 갖고 있다고 보고 중재에 나섰습니다. 그는 쾌락, 고통, 욕구, 무서움 속에서 어떤 이는 용기를, 어떤 이는 비겁함을 갖게 된다면서 현명한 인내가 진정한 용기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어리석은 만용과 인내심은 오히려 수치스럽고 해롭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크라테스도 용기를 한마디로 정의내리지 않습니다. 그는 두려움을 주는 것들이 두려워할 것들이고 두려움을 주지 않는 것들은 대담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라며 이를 명확하게 분별하고 그에 걸맞은 행동을 하는 것을 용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려워할 것들과 그러지 않을 것들에 조심스럽게 대처하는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다. 시대마다 용기의 개념이 갖는 초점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용기란 무엇을 대상으로 하는 두려움을 이겨내야 할 상황을 간파하고 영혼의 인내를 바탕으로 극복해야 할 대상에 맞서 두려움을 이겨내며 고통을 감내하는 실천적 행동이 아닐까요?
취업난에 분투하는 청년들, 경제난의 곤경에 처한 기업가들, 비전과 역량을 갖춘 리더 부족으로 혼돈을 겪는 정치가들 모두 각자 이 시대에 필요한 용기가 무엇인지 고민해봐야 할 때입니다. 오늘의 교훈입니다. 펠로폰네소스 전쟁 기간 동안 전장에 나가야 했던 청년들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은 용기였습니다. 용기란 무엇인가? 우리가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지만 소크라테스는 두려워해야 할 것과 그렇지 않을 것을 분별하는 게 용기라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군인이 아니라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강하게 먹고 용기를 내야 합니다. 자유인의 선택. 서양 문명의 원천, 삼천 년 그리스 인문의 지혜를 만나다.